그러면 우리 같이 요리할 어머님 한번 불러볼까요?
네!
나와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 음, 새송이도 그냥 쓱쓱쓱. 이거는 이렇게 깍둑썰기로. 셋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맛?
샴페인!
안녕하세요. 오늘의 오공육공 안성맞춤의 진행자 비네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이공삼공 안성맞춤에서는 자취생들이 먹기 좋은 요리를 안성댁 어머님의 정성을 담아 만든 요리로 함께 했는데요. 오늘은요, 이공삼공 대표가 먹기 좋은 연말의 특별한 음식을 함께 준비해왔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음식일지 너무 궁금하시죠? 그럼 우리 이공삼공 대표를 불러볼까요? 나와주세요.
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공삼공 대표 오하연입니다.
아, 하연 씨 반갑습니다. 저희 스튜디오 분위기도 지금 와, 아니 연말 느낌이 물씬 나는데 하연 씨는 그럼 연말 계획 있으세요?
어, 좋아요. 네, 저 연말에 친구들하고 파자마 입고 홈파티 할 거예요.
어, 홈파티 너무 좋지. 아니 날씨도 지금 너무 춥고 이런 날에는 집에서 홈파티가 최고죠.
맞아요. 진짜 최고예요.
아, 홈파티 때 좀 먹기 좋은 그런 음식을 오늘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홈파티 때 먹을 게 너무 많기는 한데 그 중에서도 특별한 요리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아, 너무 궁금하네. 그럼 살짝만 기틈, 살짝.
연말에는 양식이 빠질 수 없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특별한 크림 감자 뇨끼를 제가 준비했어요.
그러면 우리 같이 요리할 어머님 한번 불러볼까요?
네!
어머님, 나와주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오! 어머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홈파티 혹시 뭔지 아세요?
어, 글쎄요, 홈파티? 어, 무- 보통 뭐 티비나 이런 데서 보기는 했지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오늘 좀 배워보죠, 뭐.
어, 너무 좋아요. 어머니 같이 홈파티 즐겨봐요.
아, 네.
하연 씨가 준비한 요리가 있대요.
네, 맞아요. 홈파티에 딱 잘 어울리는 제가 요리를 준비해 왔어요. 그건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크림 감자 뇨끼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뇨끼요?
오! 이거 처음 들어보시죠?
어, 저는 처음 들어보는 얘긴데.
아, 아, 그러면 크림 스파게티에 이탈리아식 수제비 뇨끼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좀 쉬우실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게 또 간편하고 고급 요리여가지고 간편하면서도 고급지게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요리예요.
아. 아, 그래요. 이탈리아식 수제비라면 저도 수제비는 자신 있거든요. 한번 해보죠, 뭐.
오!
<laughs>
어머님, 자신감이 뿜뿜!
네.
네, 그리고 제가 이따가 뇨끼 말고도 준비한 게 한 개 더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어, 너무 기대된다.
아,
그러면 우리 뇨끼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뭐부터 시작해야 돼요, 하연 씨?
아, 우선은 감자 껍질을 제거해야 되는데요. 그...
아이고, 칼 드는 솜씨가 제법인데 이거를 칼로 하는 것보다는 어, 요 과일 깎는 요 칼로 하면 훨씬 손도 안 다치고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네.
요걸로 한번 해보세요.
아.
하연 씨 할 수 있는 거 맞아요? <laughs> 오늘 알려줄 수 있는 거 맞죠?
네, 당연하죠.
네.
오늘을 위해서 제가 준비해 왔다고요.
네.
이렇게 감자를 한 두 개 정도 깎으면 되나요, 하연 씨?
네, 네. 여기.
네, 두 개 정도 깎으면 돼요.
음.
깍둑 썰기를 해가지고.
아.
오, 깍둑썰기 가나요? 저 요거는 믿어볼게요.
아, 그냥 자, 그냥 자르는 거죠, 자취생들은?
아. <laughs> 요새는 전자레인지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하면 바로 되거든요. 이게 네.
아, 감자를 넣어요?
넣어서 렌지에 오 분씩 한 두 번 정도 돌리면 감자가 그대로 삶아져요.
우와.
네.
아, 원래 감자 그 찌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데
네.
맞아요.
오늘은 어머님 덕분에 진짜 한 한 시간은 단축됐어요.
<laughs>
최고 최고.
어머니가 너무 잘하셔서 어떡해요.
<laughs>
제가 준비했는데.
아, 아니, 너무 특별한 요리를 하니까 이제 거기에 제가 또 맞춰서 보조할게요.
어? 오 분 다 끝났어요, 어머니.
네.
꺼내볼게요. 아니, 모락모락 김 대박이에요.
아, 감자가 이렇게 다 익는군요.
오! 아니, 십 분 만에 이렇게 포슬포슬하게.
감자를 덩어리지지 않게 잘 으깨줘야 합니다.
아, 으깨는 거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습니다.
<laughs> 왜 자신이 없는, 없는 목소리야?
네.
오, 으깨는 거 너무 잘하시네요.
아, 으깨는 거 잘하죠, 제가.
<laughs> 와, 그러면 하연 씨 이렇게 감자를 으깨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감자를 으깨서 여기에 있는 재료들을 넣고 반죽을 해야 돼요. 수제비 하듯이 하면 됩니다.
아,
소금, 후추, 파마산 치즈가루를 넣을 거예요. 달걀도 노른자만 필요해요. 이제 밀가루를 다 넣어줍니다.
음.
수제비 반죽하듯이 반죽해주면 돼요.
네.
어머니 도와주세요.
<laughs> 그래?
<laughs> 수제비, 어머니 수제비의 장인.
결국 반죽은 어머니의 손으로. 아, 이게 진정한 우리 엄마의
음,
와!
손맛이죠. 이렇게 슥슥슥 만들면서 벌써 반죽이 완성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그 우리가 봤던 뇨끼 크기로 이렇게 뭉치는 건가요?
음, 음,
반죽을 만들어가지고 칼로 잘라주는 거예요.
음, 음.
아, 그 처음부터 조그맣게 만드는 게 아니라?
네.
아, 이렇게 해요?
동글동글하게, 네.
음.
오, 이렇게 그냥 쑥쑥쑥.
늘려줄 거예요.
아, 써?
이렇게 해서 반죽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는 거예요.
잘라요? 음, 음.
음.
이렇게 잘랐으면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주면 돼요.
동그랗게 했어요? 저는 그러면 좀 납작하게 해볼게요.
어,
네, 저는 귀엽게
예, 예.
어머님만의 어머니, 아니 이제 이렇게 딱 빚으니까 설날이 생각이 나잖아요.
동그랗게.
네.
그 안성에서 좀 예쁜 일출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어요?
네, 안성에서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고삼의 어, 저수지를 저 가끔 가거든요.
음.
거기가 물안개가 많이 찌면서 아주 환상적이에요. 그래서 어, 가끔
우와.
오.
가요, 거기가. 근데 그 뭐 좀 몽환적인 느낌이라고 할까? 그래서 굉장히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거기가.
우와.
네.
와, 너무 가보고 싶어요.
네, 몽환적이라고 하니까 더 가보고 싶은 것 같아요.
어, 어,
네, 이렇게 일출 얘기하면서 보니, 하다 보니까 귀엽게 완성이 됐는데요.
음, 어.
와, 너무 귀엽다.
이거를 이제 끓는 물에 일, 이 분 정도 삶아주면 됩니다.
아,
어머니, 약간 삶을 때 뭔가 팁 없어요?
근데 이- 아, 이게 이제 요 끓으면 그때 식용유를 이제 한 스푼 정도 넣고 끓이면 이게 눌러붙지 않아요. 그래서 좋아요.
역시 안성댁 삼십 년의 노하우는 다르다.
아,
꿀팁 짱! 제가 더 많이 배워가는 것 같네요.
예, 이게 익으면 다 이렇게 오- 위로 올라오거든요.
아, 진짜요?
그럼 그때 예, 얹으면 돼요.
아,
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네.
와, 너무 귀여워.
집에서 만들면 좋은 게 레스토랑 가면 이거 여덟 개밖에 안 주거든요.
맞아. 근데 아시죠?
음,
막 삼만 원, 이만 원 너무 비싸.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거 하나씩 제가 올려볼게요.
음,
와, 이거 굽는 소리도 너무 좋지 않아요?
그니까요.
와, 이거 조금만 이렇게 뒤집어도 노릇노릇해지네.
맞아요. 이렇게 딱 노릇노릇해지는 게 가장 맛있을 때예요.
음, 음.
아, 어, 냄새 너무 좋아.
예,
진짜 한 번만 맡아봐요, 하연 씨.
음,
냄새 너무 좋아.
어? 진짜 좋아요.
그쵸? 이제 된 것 같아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네, 이제 된
그쵸?
네, 네.
것 같아요.
네. 뇨끼들이 떨어진다. 우와!
음, 어,
어, 생각보다 간단하다.
그리고 소스가 필요한데 소스는 크림 스파게티 소스랑 똑같아요. 마늘, 새송이, 양파를 넣고 소스를 만들면 됩니다.
마늘, 와, 이거를 설마. 음, 새송이도 그냥 쓱쓱쓱. 요거는 이렇게 깍둑 썰기로. 와, 마늘, 새송이, 양파 그냥 쓰리 콤보로 어머님 재료 손질 완벽해!
그 다음에는 채소를 볶아, 볶아줄 거예요.
오! 오!
음.
이렇게 해서 오, 그냥 한 번에.
양파, 마늘.
오, 진짜 탐나.
네, 이제 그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으면 소스를 넣으면 됩니다.
아, 네.
와, 이건 뭐예요?
생크림과 우유입니다.
오, 그대로 투하 가나요?
음,
으아! 와, 이거 진짜 크림 파스타 정통 레스토랑에서만 보던 약간 그런.
맞아요.
오, 그러면은 이렇게 소스를 좀 끓이다가 뭘 더 넣어야 돼요?
네, 이제 치즈를 조금 더 넣어주면 됩니다.
아, 그럼 조금 더 걸쭉해지겠다.
어머니, 치즈가 농도도 잡아주고 향도 잡아주고.
뽀얘지고. 오,
음,
좀 더 끓인 다음에
이거를 이제 꾸덕해진 것 같으면
옮겨 담으면 돼요?
네, 이 파스타 그릇에 옮겨 담아주면 됩니다. 우와.
어우, 저 빛깔 봐. <gasps> 오.
어머니, 제가 어머니보다 칼질은 못할지 모르겠지만 플레이팅은 자신 있거든요.
우와. 플레이팅은 그래도 확실히 우리 하영 씨가 잘하네요.
그럼요. 저는 이십, 이공삼공 대표잖아요.
어, 근데 완벽해. 완벽한데 뭐가 하나 살짝 빠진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
아, 당연히 여기서 끝이 아니죠.
맞아요?
어,
아, 더 있죠?
네, 여기에다가 토핑을 장식할 채끝살을 준비했습니다.
그쵸? 우와!
아,
우와!
짜라란!
아, 맛있겠다.
빠바바바바밤. 야, 색깔부터가 다른 게 이거 딱 봐도 안성한우인데?
너무 예뻐요.
맞아요?
음.
역시 아니 사실 안성하면 한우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한우하면 안성, 안성하면 한우.
맞아요.
진짜 유명한데 어머니 유명한 이유가 있을까요?
안성 한우는 제가 보면 지리적으로 어, 여기가 어, 청정 지역이에요. 그리고 어, 안성에는 벼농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볏짚, 그러니까 먹이가 동물도 어, 중요하잖아요.
오!
그러니까 건강한 먹거리를 어, 먹고 자란 소이기 때문에 더 맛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요거를 옮겨서 도마 위에서 직접 잘라보는 거로 할게요.
도마 위에서 홈파티 느낌으로.
어, 아, 요게 전문 셰프의 그 느낌이잖아요.
네.
그죠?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하니까 진짜 전문 그런 느낌이 나네요.
이게
우와! 그러면 우리 이 고기를 바로 올려도 돼요? 아니면은, 네?
어, 지금 요게 이제 어, 핏물이 살짝 있으니까 조금 빠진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으네요.
저희 그동안 홈파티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뭐예요?
맛있는 음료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네.
어머니께서 직접 담그신 배청과 대추청입니다.
오, 어머님이 이거 직접 담그신 거예요?
네. 안성은 어, 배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배청이고 이거는 대추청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 십팔 년도에 제가 담궈 놓은 거예요. 네.
그럼 한번 우리 같이 만들어 볼까요?
네, 에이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네.
우선은 컵에 얼음을 부어줍니다. 네 스푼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어.
오! 야, 진한 거 보세요. 이거, 어, 그럼 이제 탄산수만 부으면 에이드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럼 끝이에요.
어? 오, 터진다, 터진다!
샴페인!
연말 느낌 제대로!
<laughs> 잘 섞일 수 있게 섞어주고, 자, 아까 말했죠? 플레이팅! 우리 로즈마리랑 민트를 넣어줄 거예요.
역시 이공삼공 세대는 다르다.
어머니 이렇게 예쁘게
와, 애플민트 잎도 하나 싹 올려주면은
음.
와, 이렇게 완성!
완성! 그러면 아까 어머니가 알려주신 대로 핏물을 빼고 있는 이 친구를 제가 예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려볼까요?
저 가운데다가 예쁘게
우와.
짠! 와!
와, 아니 이렇게 딱 놓으니까 너무 예쁜데? 이렇게 안성시의 특산물로 만든 한우 크림 감자 뇨끼와 그리고 대추와 배가 담겨져 있는 수제청 에이드까지 함께 완성했습니다. 와! 짠!
짠!
저희가 지금 입고 온 게 뭐죠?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오늘 이대로 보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을 기억하기 위해서 파자마를 가져왔습니다.
와! 아니 어머님도 너무 귀여우세요, 진짜.
아, 어, 진짜 너무
아유, 좀 너무 쑥스러워요, 이게.
아니 진짜 잘 어울리시고 우리 셋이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홈파티 느낌 난다, 그쵸?
귀여워요.
아니 홈파티에 사실 가장 우리 해야 되는 거 뭐예요? 셀카, 셀카, 사진!
사진 당연히 찍어야죠. 이 예쁜 음식들과 이 오묘한 에이드와 우리. 제가 카메라 준비했습니다.
카메라 준비 됐나요? 어머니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사진 찍을까요? 어머니 요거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음식이 나올 수 있게 같이.
어 맞아요, 맞아요.
하나, 둘, 셋.
둘, 셋. 와, 우리 이렇게 사진도 찍었고 파자마도 입었으니까 이제 만든 음식 한번 먹어볼까요?
너무 좋아요.
<laughs> 어머니 먼저 드셔보세요.
네.
어때요? 입에 맞으세요?
어우, 너무 맛있어요.
아, 다행이다.
음,
자, 오 점 만점에 아!
십 점. <laughs>
대박이야! 오 점 만점에 더블로 점수를 주셨네요.
다행이다.
음.
그러면 오늘 고생하셨으니까 한 입 먹어볼까요?
저는 그러면 저 안성 한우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먹을 줄 안다. 역시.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어.
가지고 오!
음, 음!
말할 필요 없는 맛이야. 응? 와, 셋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맛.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음, 너무 맛있네요?
저 어머니 수제청 한번 먹어봐도 되나요?
음, 음.
네, 드세요. 여기는 배 청 하나 드셔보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저는 안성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싹 저어가지고, 와, 이거 무슨 진짜 배 하나하나 가른 것처럼 살아있는 거 봐. 어머.
어머, 너무 맛있죠?
야, 아, 예, 어머, 반말할 뻔했어요. 오늘 완벽하다. 완벽해.
완벽해요. 행복한 밤이에요.
행복해요. 진짜. 아우, 두 분 덕분에 저도 다가오는 새해를 따뜻하게 맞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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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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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공육공 안성맞춤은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